아, 도대체 바람 피우는 사람의 심리가 궁금하시다고요? 이 여자분은 바람을 피웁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세 사람과. 야, 나 너랑 주고받았던 대화 캡처 다 해놨어. 네 와이프한테 다 보낼 거야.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유부남들은 너 미쳤냐? 그럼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아내분은 라고 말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변경민입니다. 두 사람 선택하면 안 되나요? 손잡고 나가면 안 돼요? 네, 최미나수 씨의 발언이 정말 센세이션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연애 프로그램 컨셉에서나 있을 법한 이런 일을 실전에서 어, 시전하시는 그런 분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 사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아, 도대체 바람 피우는 사람의 심리가 궁금하시다고요? 이 여자분은 바람을 피웁니다. 한 사람도 아니고 세 사람과. 네, 아내분은 삼십 대 중반에 아이 한 명을 둔 결혼 구 년 차 전업주부입니다. 내가 끊임없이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는다라는 확인이 되지 않으면 혼자 초라해지는 느낌을 가진다고 합니다. 삼십 대 후반의 남편은 평일에 타지에 근무하고 있다가 주말에 집에 들어오는 주말 부부인데요. 아내가 이러한 불평을 하면은, 아, 내가 돈 벌어오는데 왜 자꾸 뭐가 부족해. 주말에 내가 돌아오면은 또 너한테 관심을 가져주잖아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남편의 달램도 소용이 없었던 거죠. 이 여자분은 같은 동호회에서 만난 남자 A, 그리고 거래처에서 만난 남자 B, 지인 소개로 만난 남자 C, 이렇게 세 명과 동시에 문어발식으로 연애를 하는 겁니다. 아내분은 상대방에 굉장히 의존적인 성격이었어요. 밤마다 남편한테 문자 보내놓고 그걸 답이 오는 걸 기다리는 것이 그 사람의 낙이었죠. 휴대폰만 쥐고 있는 거예요. 오빠 오늘은 뭐해? 왜 이렇게 답이 늦어? 그럼 남편이 어 회의 중이야, 바빠, 이렇게. 오빠 나 지금 혼자인데 너무 외로워. 근데 남편도 이 달래는 거 다 하루 이틀이겠죠. 아, 나도 힘들다. 이제 좀 그만해라. 갈등이 봉합되지 않는 거죠. 아내는 자기가 사랑받지 못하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 같은 외로움 때문에 자신을 알아봐 줄 것 같은 사람을 카톡 오픈 채팅방 동호회에서 찾게 된 겁니다. 거기서 만난 유부남 A는 어, 너는 이해받아야 되는 사람이야. 넌 너무 아름다운 사람인데 왜 남편한테 그런 취급을 당하니? 이런 식으로 아내의 외로움을 달래주고요. 그 아내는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외도를 통해서 자존감을 수혈받는 그런 효과를 얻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러한 불륜 관계를 끊어내지를 못하는 거죠. 그런데 남편도 유부남 A도 항상 내가 원하는 때 바로바로 답을 주지 못하잖아요. 내가 보고 싶을 때 바로 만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유부남 B도 만납니다. 어, 나는 네 편이야. 나는 어, 네 남편이나 A랑은 달라. 어, 연락이 조금만 늦어도 불안하고, 불안하면 또 다른 확인을 받기를 원하잖아요. A가 바쁘대요. 오늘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유부남 B는 바로 답을 주는 거죠. 네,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이렇게요.
네, 근데 공교롭게도 남편도 A도 B도 다 바쁜 날도 있었답니다. 그래서 유부남 C가 필요했던 거죠. 어, 자기는 너무나 특별한 사람이야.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죠. 아내가 원한 건 어찌 보면 사랑이 아니라 자신이 특별하다라는 자존감을 충족시키는 것이 필요했는데요. 하지만 안정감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유부남들은 아내분을 잠깐의 일탈의 대상으로 생각하지 책임질 대상으로 전혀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 아내분은 점점 불안함이 극대화됐던 거예요. 그래서 아내분이 그 유부남들한테 집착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남편과의 관계가 식으니까 오히려 유부남에게 나 이혼할게. 우리 각자 가정 정리하고 다시 새 출발하자. 그러니까 유부남 A는 미쳤냐? 우리 가정 지켜야지. 이렇게 말하고, 유부남 B는 안 돼. 애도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해. 이렇게 말을 하고, 유부남 C는 그냥 잠적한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분은 이러한 유부남들의 거절을 자신의 인격 자체가 부정당한다, 자신의 존재감이 상실된다라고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 상간남들을 오히려 자기가 통제하려고 방향을 돌립니다. 너 나 이용한 거야? 너 나만 바보 만드는 거야? 야, 나 너랑 주고받았던 대화 캡처 다 해놨어. 네 와이프한테 다 보낼 거야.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유부남들은 너 미쳤냐? 그럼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이렇게 말하니까 아내분은 어, 상관없어. 난 어차피 이렇게 못 살아. 라고 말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복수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자기를 버리지 말아달라는 말을 협박조로 하는 결과인 거죠. 같이 놀아났던 유부남들은 어, 증거 삭제해라. 어, 경찰에 신고하겠다. 스토킹 처벌법으로 어, 고소하겠다. 난리가 난 거죠. 전화를 백 통씩 하고 회사 앞에 찾아가고 해도 안 만나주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그 유부남들과 벌인 불륜 행각을 에스엔에스에 폭로하는 방식으로 법정 분쟁까지 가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아내분 유책 배우자로서의 위자료 책임을 지는 것은 너무나 분명한 일이죠. 한 사람도 아니고 세 명과 외도를 했으니까요. 게다가 이게 기간도 길고 반복이 심하다라고 한다면은 혼인 파탄에 주된 책임이 있다고 보아 그 위자료 금액 자체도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재산 분할이 원칙적으로는 기여도 중심이긴 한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책성이 크다라고 한다면은 파탄 경위도 재산 분할을 하면서 간접적으로 고려를 하게 되기 때문에 실무상 협상력에도 많은 영향을 줍니다. 네 와이프한테 알릴 거야 라고 말한 부분은 뭐 협박죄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계속 회사로 찾아가고 연락을 하고 만남을 강요하는 행위 자체가 이 스토킹 처벌법 문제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접근 금지를 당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 유부남들의 배우자가 이 아내를 상대로 해가지고 네, 상간자 소송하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요. 아내분 입장에서는 유부남인 줄 몰랐어요 라고 항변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죠. 네, 부족한 자존감은 타인에 의해서 채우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신이 스스로 채워 올려야 되는 거죠. 연애 상대를 찾든 배우자를 구하든 가장 중요한 것이 그 사람이 자존감으로 충만한 사람이냐, 그리고 정서적으로 독립된 사람이냐 하는 부분입니다. 사랑받고 싶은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고 외로움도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이죠. 하지만 거절당했다라고 해서 모두가 협박을 하는 것은 아니죠. 자존감을 타인으로부터 수혈받지 말고 배우자와 대화를 하고 심리 상담이나 정신과적인 치료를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유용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